안녕하세요. 음학당 선비 이론입니다. 오늘은 7화음의 전위와 diatonic 7화음의 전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위하면 inversion이라고 하고 화음의 자리 바꿈이라고 하면서 어떤 음을 가장 낮은 음으로 배치할 것인가에 관한 이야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B 플랫 메이저 7으로 한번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음 위치, 기본 위치라고 하고 root position이라고도 한다고 했었죠. root가 베이스에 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 플랫 메이저 7 이렇게 됐었죠. 자, 1전위라고 하게 되면 first inversion이라고 하고 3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3음부터 시작해서 레, 파, 라, 시, 플랫 해서 코드의 이름을 적어줄 때는 화음의 이름을 적고 슬래시를 그어준 다음에 베이스 노트의 이름을 적는다고 했죠. 그래서 B 플랫 메이저 7 베이스가 D 이렇게 된다고 했습니다. 자, 2전위는 second inversion이라고 하고 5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였죠. 그래서 파에서부터 시작해서 파라, 시 플랫, 레 그래서 B 플랫 메이저 7 슬래시를 긋고 베이스 노트의 이름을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전위입니다. third inversion이고 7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라부터 시작해서 라, 시 플랫, 레, 파 이렇게 해서 코드의 이름이 B 플랫, 메이저 7 베이스에 오는 노트의 이름을 적어주면 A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조금 특이한 경우의 코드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바로 diminished seventh 코드인데요. 자, diminished seventh 코드는 감삼화음 겉에 감칠도를 쌓아서 만든다고 했습니다. 자, C diminished 7을 보게 되면 도, 미 플랫, 솔 플랫, C 더블 플랫 이렇게 생겼습니다. 감삼화음 겉에 감칠도를 쌓아서 만들기 때문에 이 코드의 가장 특이한 점은 root로부터 3음이 단삼도, 3음으로부터 5음이 단삼도, 5음으로부터 7음도 단삼도가 돼서 일정한 간격을 유지하게 됩니다. 여기서 보면 도에서 미 플랫이 단삼, 미 플랫에서 솔 플랫이 단삼, 그리고 솔 플랫에서 C 더블 플랫이 단삼이 됩니다. 그래서 일정한 간격을 두고 쌓아지는 것이 특이한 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diminished seventh 같은 경우는 이명동음을 그리는 것을 허용한다고 했습니다. 원래 C diminished 7 이렇게 되면 도, 미 플랫, 솔 플랫, C 더블 플랫 이렇게 그려야 되지만 도, 미 플랫, 솔 플랫, 라로 그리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한번 설명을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C diminished 7을 전위 코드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전위로 하게 되면 미 플랫, 솔 플랫, 그리고 이명동음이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라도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원래대로라면 C diminished 7 하고 베이스가 E 플랫이기 때문에 C diminished 7 슬래시 E 플랫 이렇게 써야겠지만 이것을 다르게 그려본다면 레 샵으로 시작해서 단삼도 위에 파샵, 그리고 파샵 위에 단삼도인 라, 그리고 라 위에 있는 단삼도 도 이렇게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D샵, diminish 7 이렇게 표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전위 형태도 한번 볼 건데요. C diminished 7 그리고 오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솔 플랫, 라, 도, 미 플랫 하면은 C diminished 7의 G 플랫 이렇게 되겠죠. 근데 얘도 단삼도, 단삼도, 단삼도로 표현해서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보면 파샵, 라, 도, 미 플랫 이렇게 되죠. 그래서 F sharp diminish 7 이렇게 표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전위를 보게 되면 라, 도, 미 플랫, 솔 플랫. 원래대로라면 C diminish 7 A라고 해야겠지만 지금 그려진 모양 그대로가 A diminish 7이 되겠습니다. Diminished chord를 따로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diminished chord의 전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나와 있는 것처럼 슬래시를 사용하기보다는 근음위치의 형태로 코드 이름을 적어주겠습니다. 네, 이제 메이저 키에서의 diatonic 7화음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diatonic 매번 단어가 나올 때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온음계, 온음계적인이라는 의미가 있고 결과적으로는 어떤 조 안에서 라는 의미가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C키로 한번 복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코드를 먼저 그려봤습니다. 네, 코드의 이름을 먼저 살펴보면 첫 번째 코드가 C 메이저 7, D 마이너 7, E 마이너 7, F 메이저 7, G7, A 마이너 7, B 마이너 7, 플랫 5 이런 식으로 됐었죠. 자, 그리고 분석 기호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분석 기호를 적기 전에는 항상 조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고, 그리고 root와 tonic과 root의 음정관계를 로마 숫자로 표시를 한 후에 화음의 성격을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쭉 살펴보면 1 메이저 7, 2 마이너 7, 3 마이너 7, 4 메이저 7, 5 7, 6 마이너 7, 7 마이너 7 플랫 5가 됐습니다. 네, 이번에는 장조에서의 diatonic 7화음 1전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전위 first inversion이고 그리고 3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코드를 살펴보기 전에 먼저 근음 위치로 1, 2, 3, 4, 5, 6, 7도를 그려봤습니다. 네, 이제 1전위를 한번 살펴보면, 자, 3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C major 7 1전위 미에서부터 시작해서 미, 솔, 시, 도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코드의 이름은 코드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고 그리고 슬래시를 그어준 후에 베이스 노트의 이름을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전위의 경우에는 C major 7 슬래시 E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D minor 7도 마찬가지로 3음에서부터 시작해서 파라도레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이제 D minor 7 슬래시 F가 되겠습니다. 자, E minor 7 같은 경우 솔, 시, 레, 미 이렇게 돼서 E minor 7 G, F major 7 라, 도, 미, 파, F major 7의 슬래시 A, 자, G7의 1전위 시, 레, 파, 솔, G7 슬래시 B, A minor 7, 자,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도, 미, 솔, 라 이렇게 되겠습니다. A minor 7 슬래시 C가 되겠습니다. 자, B minor 7 플랫 5 레에서부터 시작해서 레, 파, 라, 시, B minor 7 플랫 5의 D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1전위에서 한 가지 더 살펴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다른 코드로 기보가 가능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예를 들자면 D minor 7의 F 같은 경우인데요. 이 경우를 한번 살펴보면 장삼화음 겉에 장육도가 되면서 F6로 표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E minor 7도 장삼화음 겉에 장육도가 돼서 G6로 표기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건너뛰어서 A minor 7 슬래시 C라고 돼 있는 이 아이 장삼화음 겉에 장육도 C6 표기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B minor 7 플랫 5의 D라고 되어 있는 이 아이 단삼화음 겉에 장육이 되면서 D minor 6로 표기가 가능하겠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실 수 있겠는데요. 7화음의 경우에는 6로 표기하는 거가 조금 더 1전위에서는 수월한 경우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분석기호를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 항상 분석기호를 적을 때는 조의 이름을 먼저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전위 코드의 분석기호를 적을 때는 첫 번째로 tonic과 root의 음정관계를 로마 숫자로 표시한 후에 화음의 성격을 써주고 슬래시를 긋고 그 밑에를 더 적어주는데 두 가지의 방법이 가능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음의 첫 번째 음이냐, 세 번째 음이냐, 다섯 번째 음이냐, 일곱 번째 음이냐를 서수로 적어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영어로 쓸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의 경우는 코드의 root와 그리고 베이스에 온 음의 음정 관계를 숫자로 표시해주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음, 세 번째 음, 다섯 번째 음, 일곱 번째 음을 서수로 적어주는 경우의 분석 기호를 보자면 1 메이저 7의 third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쭉 적어보면 2 minor 7 third, 3 minor 7의 third, 4 major 7의 third, 5 7의 third, 6 minor 7의 third, 7 minor 7 플랫 5의 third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두 번째 경우를 보자면 root와 3음의 음정 관계를 적어주는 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1 메이저 7의 도하고 미가 장삼이기 때문에 그냥 숫자를 3 이렇게 적어줍니다. 자, 두 번째 경우는 2 minor 7에 레하고 파가 단삼이기 때문에 플랫 3 이렇게 적습니다. 자, 다음 3 minor 7 미하고 솔이 단삼도 플랫 3, 4 메이저 7 파하고 라가 장삼도 3, 5 7 솔하고 시 장삼 3, 6 마이너 7 라하고 도가 단삼이어서 플랫 3, 7 마이너 7 플랫 5 시하고 레가 단삼이어서 플랫 3 이런 식으로 표기를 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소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C major 7의 1전위, D minor 7의 1전위, E minor 7의 1전위, F major 7의 1전위, G7의 1전위, A minor 7의 1전위, B minor 7 플랫 5의 1전위입니다. 처음부터 들어보면 다음과 같은 소리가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장조에서 diatonic 7화음의 이전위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전위 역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전위, second inversion, 그리고 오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근음 위치로 코드를 그리고 코드의 이름을 먼저 적어봤습니다. 네, 이제 C major 7부터 이전위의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오음에서부터 시작해서 솔, 시, 도, 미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은 슬래시를 그어주고 베이스 노트의 이름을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C major 7 슬래시 G가 코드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D minor 7의 1 이전위, D minor 7의 이전위, 라, 도, 레, 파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이 D minor 7 슬래시 A가 됩니다. 자, E minor 7 C에서부터 시작해서 시, 레, 미, 솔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이 E minor 7 슬래시 B가 되겠습니다. 자, F major 7의 이전위 도, 미, 파, 라가 되고 코드의 이름이 F major 7 C가 됩니다. 자, G7의 이전위 레, 파, 솔, C가 되고 G7 슬래시 D가 되겠습니다. 자, A minor 7의 이전위 미, 솔, 라, 도 이렇게 되고 코드 이름이 A minor 7 슬래시 E. 자, B minor 7 플랫 5의 이전위는 파, 라, 시, 레가 되고 B minor 7 플랫 5의 F가 코드 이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분석 기호를 한번 볼 건데요. 전위 코드의 분석 기호를 적을 때는 원래대로 했던 tonic과 root의 음정 관계를 로마 숫자로 적고 화음의 성격을 적은 후에 슬래시를 긋고 첫 번째 방법이 1357음을 몇 번째 음, 몇 번째 음으로 생각해서 서수로 적어주거나 또는 코드의 root와 베이스의 음의 음정 관계를 적어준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우로 하자면 1 메이저 7의 fifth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한번 쭉 적어보겠습니다. 2 마이너 7의 fifth, 3 마이너 7의 fifth, 4 메이저 7의 fifth, 5 7의 fifth, 6 마이너 7의 7 마이너 7 플랫 5의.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방법으로 적어볼 건데요. 코드의 root와 베이스에 온 음의 음정 관계를 적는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보면 1 메이저 7의 도하고 솔이 완전 5도이기 때문에 5, 2 마이너 7의 레하고 라가 완전 5도이기 때문에 5, 3 마이너 7 E하고 B가 완전 5도이기 때문에 5, 4 메이저 7 파하고 도가 완전 5도 5, 5 7 솔하고 레가 완전 5도여서 5, 6 마이너 7 A와 E가 완전 5도여서 5, 자, 7 마이너 7 플랫 5인데요. 자, C하고 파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tritone이라고 하고, 그리고 C하고 파가 감 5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오는 숫자가 플랫 5가 됩니다. 자, 이번에 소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 메이저 7의 1전위, D 마이너 7의 2전위, E 마이너 7의 2전위, F 메이저 7의 2전위, G7의 2전위, A 마이너 7의 2전위, B 마이너 7 플랫 5의 2전위. 처음부터 들어보면 다음과 같은 소리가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diatonic 7화음의 3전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3전위 third inversion이고요. 그리고 7음이 베이스에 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코드를 먼저 한번 그려놨어요. 네, 이제 한번 살펴보면, 자, C 메이저 7의 3전위입니다. 자, 7음으로부터 시작해서 C, 도, 미, 솔 이렇게 돼서 C 메이저 7 슬래시 B 이렇게 되겠죠. 자, D 마이너 7의 2전위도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도레 파라 이렇게 되고 D minor 7 슬래시 F, E minor 7 레, 미, 솔, 시 이렇게 돼서 E minor 7 슬래시 D가 되겠습니다. 자, F major 7의 2전위, F major 7의 3전위, 미, 파, 라, 도 이렇게 되고 코드 이름이 F major 7 슬래시 E 되고 코드의 이름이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이 F major 7 슬래시 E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G7 7음에서부터 시작하니까 파, 솔, 시, 레가 되고 코드의 이름이 G7 슬래시 F가 됩니다. 자, A minor 7의 3전위 솔, 라, 도, 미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이 A minor 7 슬래시 G. 마지막으로 B minor 7 플랫 5 라, 시, 레, 파 이렇게 되고 코드의 이름이 B minor 7 플랫 5의 슬래시 A가 되겠습니다. 자, 분석기호를 한번 볼 건데요. 분석기호 항상 이야기하는 것처럼 분석기호를 쓰기 전에 조의 이름을 먼저 적어주고, 그리고 root와 tonic과의 음정관계를 로마 숫자로 쓴 후 코드의 성격을 적어주고, 전위 코드이기 때문에 슬래시를 긋고 밑에 서수로 적을 건지 root와 베이스의 음을 음정관계로 숫자로 적을 건지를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경우로 한번 적어보면 1 메이저 7의 7th, 2 마이너 7의 7th, 3 마이너 7의 7th, 4 major 7의 7th, 5 7의 7th, 6 마이너 7의 7th, 7 마이너 7 플랫 5의 7th. 자, 두 번째 경우로 적어보자면 1 메이저 7의 도에서 시가 장칠이라서 7, 2 마이너 7 레에서 도가 단칠이어서 플랫 7, 3 마이너 7 미하고 레가 단칠이어서 플랫 7, 4 메이저 7 root와 7음이 장칠이어서 7, 5 7 솔하고 파가 단칠이어서 플랫 7, 6 마이너 7 라하고 솔이 단칠이어서 플랫 7, 7 마이너 7 플랫 5 시하고 라가 단칠이어서 플랫 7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소리를 한번 들어보면 C major 7의 3전위, D minor 7의 3전위, E minor 7의 3전위, F major 7의 3전위, G7의 3전위, A minor 7의 3전위, B minor 7 플랫 5의 3전위. 처음부터 들어보면 다음과 같은 소리가 되겠습니다. 오늘 7화음과 diatonic 7화음의 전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코드의 이름, 분석 기호, 그리고 전위 코드의 소리를 잘 연결해서 익혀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음학당 선비 이론이었습니다.